제가 진짜 팬인데 또 오랜만에.
오랜만에 뵀어요. 네.
예.
이건 마시는 노래하는 내내 뒤에서 어쩔 줄을 몰라 하시는 거 있죠?
아유, 너무, 너무 귀여우셔가지고요.
<laughs> 네, 거미 씨, 네, 이번 말이죠.
진짜 귀여우셨어요. 네. 네.
2023 울산공업축제가 35년 만에 다시 개최가 됐잖아요, 그죠?
네. 아, 네, 네.
네, 개막식 축하 공연으로 거미 씨를 모시게 됐는데
네.
네.
이렇게 직접 와보니까 어떠세요? 느낌 한 말씀.
울산은 진짜 올 때마다 관객분들이 이렇게 너무 많이 지금 계시잖아요. 근데 항상 이렇게 열정적으로 잘 즐겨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반가워요.
맞아요.
네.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근데 그도 그럴 것이 거미 씨가 울산이랑 인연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왜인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울산에 큰 축제가 있을 때마다 저를 <laughs> 불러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장미 축제 때도 왔었고, 네, 그리고 전국체전 폐막식 때도 왔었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콘서트 할 때도 꼭 빼놓지 않고, 네, 들르는 곳입니다. 네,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맞습니다. 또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싶지만
아, 네.
네.
그래도 우리 울산을 사랑하는 거미 씨가 오늘을 위해서 준비해 주신 다른 또 곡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들도 마지막까지 거미 씨에게 많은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저희 다음 곡 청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제가 정말 많은 무대를 서봤지만 여러분 마이크를 떨어뜨린 건 처음이에요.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놀라셨죠? 너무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노래를 들려드릴까 제가 고민을 하다가 사실 제가 최근에 신곡이 나왔어요. 여러분 혹시 요즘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인데 낭만닥터 김사부 부디 보고 계세요? 네, 그 드라마의 OST에도 이번에 제가 참여를 하게 됐거든요. 근데 가사 내용이 굉장히 희망적이고, 네, 힘을 주는 그런 내용이라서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괜찮으실까요? 라이브로는 처음 들려드리는 걸 거예요, 아마. 그러면 어떤지 한번 들어봐 주세요. 나를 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